César, ouvre-toi. Vous rentrez?
오, 야, 저, 아, 절복으로 다 옷을 갈아입으셨어요.
완전 어울려.
Ah oui, hein, c'est vrai, hein?
어때요?
우리 왔습니다.
아, 잘 어울리나요?
네, 잘 어울려요. 어.
아, 저, 저런 구간이 있네.
세상에.
예, 어, 뭐, 뭐, 뭐에 마법에 이끌려 끌려가듯이.
어, 그러네.
Oh, tout des plantes, des champignons.
어머나 예뻐.
재료가 다 자연이네요.
자연이네.
네.
근데 깊은 향은 또 어떻게 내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정말.
어머니, 어머님 설레셨네. 예.
어머나! Ah, je suis si contente de voir euh, la nourriture qui est si belle.
C'est magnifique, hein?
전진하면 눈이 많이 오거든.
C'est vraiment magnifique, hein?
우리가 이제 사찰 음식이라 하면 스님들이 어, 깨달음으로 가기 위해서 먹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정신적인 에너지 또 육체적인 에너지 연결고리 시켜주고 에너지를 만드는 것이 음식이다. 이거예요.
대박이다.
어, 너무 싱싱해 보여요, 재료.
우리 동양에는 스물네 절기가 있어요. 그 절기에 나오는 식재료를 가지고 어, 그렇게 음식을 해 먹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이 동지예요.
아,
그래서 지금 동지 기간이에요.
아, on est dans 동지 maintenant, ils disent.
그러시고.
Ouais, c'est ça. Ouais.
그래서 우리가 이 바다에서 나오는 이게 톳이에요, 톳.
톳도 진짜 맛있는데.
미나리 향이 진짜 좋은데.
미나리 아마 유럽에서 없을걸요?
유럽에 잘 없어요.
그렇죠.
예.
미나리, c'est un truc très typique en Corée.
겨울에 먹는 물에서 자라는 거.
어머니 신기하셔가지고.
Ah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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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i. Ah, ils l'ont cuit là?
예.
Ah, de moi, là, par rapport à moi.
되게 많이 하시네.
Oui, oui, ça, ça me grillait, ça, ça, c'est normal. Oh, c'est incroyable, oh non, j'ai étonné, quoi.
아니, 어머님이 되게 적극적이세요.
어휴, 눈을 못 떼시네.
어머니 눈동자 보셔.
Je m'intéresse beaucoup maintenant à la nourriture, même végane. Hein. Et la nourriture des temples de Corée, c'est la nourriture végane. Et donc, j'étais vraiment euh, enchantée de pouvoir participer, voir, voir les, la réalisation d'un repas vegan de temple.
어머니가 이제 안 봤던 재료도 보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그죠?
그렇지. 신기하지.
그래서 나물을 제가 지금 무칠게요.
좋아요.
먼저 할게. 요거는 지금 시금치예요. 시금치를 가지고 데쳤어요.
Épinards coupés.
Oui, dans l'eau, hein.
Oui, oui.
Ça.
이게 유럽이라든가 서양에서는 보면 거의 다 야채를 생걸로 먹잖아요.
맞죠, 맞죠, 맞죠.
샐러드 하거나 이렇게 하기 때문에.
En Europe, on mange beaucoup euh, frais.
그게 이제 그
Oui.
Pas cuit.
이거 생걸로 먹으면 생명, 자기가 살고자 하는 의욕이 있기 때문에 그냥 먹으면 독이 있어서 소화도 잘 안 되고 소화가 안 되면 성질이 나빠지잖아요.
음.
그래서 요거를 삶아서 먹는데 소이소스.
어. 우와, 배워야 되겠다. 감자.
이제 깨소금을 넣어줘요.
깨소금.
이거는 참기름인데
뭐 이렇게 뭐, 뭐 특별하게 뭐 많이 들어가는 것 같진 않은데.
어우, 저 손으로 버무려 주는구나.
도란마카.
어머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Ah ben oui, c'était incroyable. Je ne fais pas tellement ça, moi. Les salades, nous, on ne mélange pas tellement avec les mains. On prend deux, deux cuillères, enfin, une cuillère, une fourchette, et on mélange avec les couverts. Pas comme ça. Euh...
그렇지. 손으로 하는 거 처음 보셨을 거예요.
수저로 하거나 이러지.
손맛, 손맛.
여기서 다 나오잖아. 조미료라고 다 나오잖아.
손끝에서 다 나오.
다 나오지.
배워서 음, 손을 이렇게 해서
시금치를 무치면서도 탈탈탈 털잖아요.
야.
표정 봐, 우리.
자, 요렇게 해서 나물 무치는 거 보고 요거는 이제 엄마가 무쳐야 돼요. 이 우리는 다 손으로 쓰는데 이 왜 손으로 하느냐? 우리는 이 손이 엄마의 손맛이라고 그래요.
On dit qu'il y a un goût qui vient dans les mains de la maman.
네.
맞아요. 손맛 무시 못해.
네.
엄마 손맛 최고야.
어머.
자, 요거는 이제 미나리인데 내가 해주면 엄마가 여기서
어떻게? 한번 엄마 하시는 거 어떻게 하나 봐야지.
네. 야, 손으로 무치는 건 좀 낯서실 텐데. 어, 어, 떨립니다, 떨립니다.
워낙 섬세하신 분이라 보셔서 알 것 같아요.
아,
무치세요.
Vas-y, maman.
응.
손을 이용해서 버무린 적은 거의 없을 테니까.
어, 그럴 수 있어.
칭찬 받으셔야 되는데.
엄청 조심스러우시네.
네.
Si tu le fais con, con, avec les mains, c'est plus bien.
내가 또 벨기에
조물조물.
근데 행복해 하신다.
얼마 보람 있으실까, 정관 스님도.
템플스테이 할 때도 외국 사람들 오면 저는 손으로 해야 나에 대한 에너지가 여기 완전히 실려서 여러분하고 소통하고 공유가 되고 내 에너지가 간다.
맞아요. 네, 처음에 몰랐는데 이제 손으로 잘해요. 손으로, 손으로 하면 더 맛있게 나와요.
그렇죠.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정성 같은 게 들어가는 거죠.
맞아.
네.
달라. 확실히 달라.
Mélanger avec ses mains parce que ça, on a l'énergie des aliments qui vient aussi. Et donc, il n'y avait pas que le, le côté concret de la cuisine, il y avait aussi le côté plus spirituel aussi dans sa préparation. C'était vraiment intéressant.
어, 이렇게 반죽을 해서
아빠도 갑자기 조용해지셨어.
어유, 저 뭐.
진중해지셨어.
어, 학생들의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그러네요. 장구가 안 나오네, 장난꾸러기.
Elle est très jolie comme ça, hein?
너무 예쁘드시대요.
Elle est très jolie comme ça, hein?
뭐, 뭐가 예쁘다는?
어머머머.
어, 저,
C'est très très joli ça, hein?
뭐가 아름답다는.
Ça, regarde ça, les-
어,
팔토시가.
C'est, tu sais, hein, 표고버섯.
왜냐면 페인트 칠 같은 거 하실 때 저런 거 끼면 좋으시지.
아, 그러네.
아, 여 사시면 내가 이거 해드릴게.
Si tu viens ici, attends.
출가하시면 하나 사드린대.
Et c'est un couteau spécial, ça.
이게 우리 한국 칼.
C'est un coréen, ça.
Magnifique, hein?
너무 예쁘대요.
아, 장비를.
궁금하신 거예요, 아빠는.
식재료보다는 장비 쪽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네. 그러네.
오, 오. 조그마한 거 선물로 드릴게요.
어머!
이 작은 거 있어요.
오, 진짜.
Un couteau comme ça?
어, 그래야 제가 벨기에 가면 또 하룻밤도 재워주고 또 맛있는 것도 해주고.
Ce sera un grand honneur, hein? Mais non, mais vraiment.
Grand honneur, oui.
Oui, oui, oui.
어머, 너무 좋아하셨 진짜.
아, 엄청 영광이다 진짜.
어, 이거는 이제 표고버섯이에요. 그래서 이걸로서 표고버섯 조청 조림을 할 거예요.
조청에다.
아, 기대돼요. 기대돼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그 스님의 시그니처예요.
어, 시그니처.
완전.
그러니까 막 반짝반짝한 게 그 조청 때.
조청조림.
그래서 불려놓은 걸 가지고 이제 하는데 이게 잠길 만큼 물을 부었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이게 지금 칠 년 된 간장이에요.
칠 년 된 간장. 야, 저게 있어야 돼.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감칠맛이 우리가 알고 있는 간장하고 완전 차원이 달라요.
음.
어, 막 친거요. 예.
와, 네, tout noir, tu vois. 맛 봐도 돼요?
On peut faire ça?
아, 아버님 맛보고 싶대. 얼마나 맛있을까.
네.
맛있겠다.
음, 아, 야, 음,
Ah oui, vraiment.
야.
뭔가 깊이가 다르구나.
불려야 돼, 하루 동안. 어.
자, 그걸로.
아, 거기다가.
이건 직간장이고 거기에다가 들기름을 넣어요.
간장 넣고.
들기름을 간장 양하고 일 대 일로. 아까 그 물이 다 없어졌어요.
맛있겠다.
와.
이- 이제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어, 조청을 넣어서 코팅을 시켜줘요.
아, 이제
단맛으로.
조청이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Oui, ça sent du miel.
꿀 같다.
Oui, 굴 같아요, 진짜요. 굴 같아요.
Ouais, ça ressemble à du miel.
어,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건 이제 떡해서 찍어 먹으면 맛있지.
그렇죠.
아우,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어요.
꿀이 아니야.
진짜 맛있겠다.
아, 이게 다 버섯이 종류가 지금 표고버섯, 백일송이, 이거는
우와.
이야.
백목이버섯.
그렇죠. 백일목이 버섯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까, 까만 목이버섯.
이게 잘 씹히는 맛도 있고 향도 은은하게 있고.
진짜 먹어보고 싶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그 샤브샤브를 할 거예요.
와.
버섯, 버섯 샤브샤브.
아, 샤브샤브.
아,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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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그래, 맞아. 사진각이야.
우리 아버님 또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거든요.
찍으셔야지. 또 저 자리는 반드시 찍으셔야지.
아, 이건 진짜 예술이네.
어머나.
와, 되게 특이하게 자르시네요, 이거.
Regarde, oui, c'est bizarre, hein, comme, comme je vois aussi, là, du coup.
그렇죠. 원래 이렇게 하잖아요.
어, 맞아. 거의 다 이렇게 하죠. 뭘 뜨듯이 어슷썰기를 약간
왜 그러는 거죠?
결을 살리시는 것 같아요.
한 장씩.
포 뜨듯이.
이거를 칼로 이렇게 이렇게 썰면 굉장히 그런 음식이 들어가면 어, 마음이 굉장히 날카로워져요.
아, elle dit tu coupes trop droit. Tes idées trop droite aussi.
그런 의미가 있으시구나.
이 식재료 자체도 이렇게 썰어주면 이 식 자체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그 부드러운 식재료 손질한 걸 내가 먹으면 내 속도 마음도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Ah, ah, comme ça, hein,
저 엄마가 엄청 부드럽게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수행을 하는 거예요.
모든 거를 좀 다 저렇게 어슷썰기로 하시는 분가.
약간 정성껏 이렇게.
무도 그렇게.
그러니까.
아, 그래요?
음,
생무인데? 사과같이 잘랐어요, 지금. 사과 같아.
맞아요, 사과가.
C'est un navet, hein, c'est un sorte de navet.
네.
Mmh, c'est bon.
부드럽게.
아, 저렇게 하면 채소도 부드러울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우, 진짜 친구에게 처음이네. 너무 맛있겠다.
아.
아우, 맛있겠다.
된장?
된장.
된장. 아빠?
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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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 mangeais la soupe au miso.
오. 야.
어떤 느낌이실까?
Hein?
Vas-y, goûte un peu.
감사합니다.
맛에.
그러게 약간 좀 예, 어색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맞아요. 된장은
Voilà la différence. Ça va être salé, hein, mais.
쿰쿰하거든요.
음.
세계적인 간장으로서 나의 에너지를 만들어.
Ça donne plein d'énergie, ça.
Mmh.
Qu'est-ce que t'en penses, pas comparé au miso japonais aussi?
Ça n'a pas le même goût, hein.
문화원에서
Non, c'est pas le même goût, je trouve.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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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n. Ceci, c'est plus fin, je trouve.
이거는 더 뭐가 좀
미소는 얕은 맛이고 우리 된장은 깊은 맛이고.
Ah, il dit c'est plus, c'est plus profond, c'est plus profond le goût ici, elle dit.
깊은 맛. 깊은 맞아요.
Le 된장 comparé au miso.
Oui, c'est ça.
Elle trouve.
와, 맛있겠다.
이야, 진짜 많이 하셨다.
음. 된장으로서 그래서 국물을 냅니다.
좋은 거 다 배우고 가시네.
야, 이거를 어머, 맛있겠다.
어떤 맛일까?
N'importe comment, mais que ce soit fini, hein.
Oui, c'est pour manger.
Pour manger, hein, un peu quand même, hein.
C'est vrai.
Ouais, ouais, on le veut, on le veut al dente, nous.
Al dente.
Al dente라도 먹어도 좋으니까 빨리 이러고 막.
야, 얼마나 맛있을까?
근데 진짜 야, 저 전골은 사실 국물 맛이거든요.
어.
국물을 어떻게 내시는지가 참 궁금해요.
어, 너무 괴롭다. 너무 맛있겠다.
Oh, tiens Mathieu. Allô Mathieu?
어, 형.
Tiens, regarde. Qui c'est?
안녕하세요.
아홉 살 형.
아홉 살이요?
스페인에 사는 형인데.
네, 반갑습니다.
Ah, t'es dit enchanté.
I saw you on someone fit Phil.
아, 형이 가장 만나고 싶은 사람 중 한 분 바로 정관 스님이셔서 엄마 아빠랑 같이 있는 자리니까 영통해야지 이러고.
진짜?
어, 영광이겠다.
아, 감사합니다.
형 진짜 팬이시라고.
네.
Et t'as vu vraiment la chance, hein? Barcelone aussi.
벨기에에서 엄마 집에서 만나요.
Génial, wonderful.
우와. 진짜.
Et on va, on va manger. Merci. Ciao, ciao. Ciao.
자랑스러웠겠네요, 동생이.
아니, 스님 진짜로 저희 친형 맨날 얘기하는 게 그래서 한국에 가장 만나고 싶은 사람이 비티에스 아니고 누구도 아니고
오. 응.
음.
스님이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건 진짜야.
비, 어, 음식으로니까 비푸드에스라 할까?
비푸스, Buddhist?
응, Buddhist.
Temple?
응, temple food.
아, 비티에스.
비티에스.
Temple food.
와, 머리 잘 썼어요. 와, 머리 발라요, 역시.
좋은데요?